안녕하세요. 루디아 화분입니다. 더운 날씨 잘 보내고 계시나요? 요즘 분갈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화분에 분갈이 하시면 식물도 더 잘 자라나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. 오랜만에 신데렐라 화분이 나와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. 신데렐라 꽃그림도 있지만 이런 작은 콩분보다 좀 더 큰 사이즈의 신데렐라 화분 이렇게 모둠 세트 한 바구니로 이렇게 판매하고자 준비를 해보았고요. 개수가 지금 총 열네 개가 세트로 되어 있고, 기존에 있는 신데렐라 콩분보다 좀 더 큰 사이즈예요. 기존에 있는 신데렐라 콩분 같은 경우는 비교를 해보, 해봐드리면 이 정도 사이즈였거든요. 이거보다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큰 신데렐라 화분으로 만들어 보았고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세트에다 뭐 가격 만 팔천 원, 이만 원 정도 하는 거를 저희가 총 열네 개 <clears throat> 약간 기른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조금 원형도 있고 이런 사각 스타일도 있고 해서 열네 개에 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한 세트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세트 구매할 수 있으시고요. 사이즈는 종이컵과 비교해 봤을 때 이 정도 됩니다. 보통 거의 다 비슷한데 약간씩 차이 날 수 있고요. 육 센티미터, 내경은 거의 한 오 센티미터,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런 기른 거는 조금 삼, 사 센티미터가 내경이 되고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열네 개 세트로 십만 원 신데렐라 화분 이렇게 준비를 해 보았고, 네, 어, 요즘에 작은 코노나 리톱스 이런 종류도 많이 나오고 때문에 이런 작은 데다 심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 세트 신데렐라 열, 십사 종 세트로 한 보따리 십만 원 준비 가능, 구매 가능하고요. 두 번째 칼라분도 십사 종 세트로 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어, 지금 보시면 열 개가 이 명자 칼라로 되어 있고요. 사이즈는 신데렐라 비슷해요. 종이컵이랑 비교를 해봐드리면 이렇게 작습니다. 작은 칼라분 세트로 해보았고, 열 개는 명자 칼라로 되어 있고요. 두 개는 이렇게 시원한 블루 계통이고, 두 개는 좀 더 사이즈가 크지만 연두색 계통으로 이렇게 해서 네, 칼라분도 열네 개, 신데렐라도 열네 개 해서 각각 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이 유약은 <clears throat> 수입 유약으로 하나에 한 통에 한 세 개, 네 개 칠할 수 있는 건데요. 어, 엄청 고급진 유약으로 해서 이렇게 칼라분과 신데렐라 세트 준비를 해 보았고요.
신데렐라는 물론 신데렐라도 예쁘고 칼라분은 칼라분대로 멋있는 칼라분 세트입니다. 어, 라꾸랑 기능은 동일하고 단지 투법이 암단 것일 뿐이지 기능은 동일하게 네, 만들 수가 있고요. 다육이도 잘 자라나는 그러한 통기성 좋은 화분들이에요. 필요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. 단 한 세트씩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네, 서둘러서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신데렐라는 일 번, 그리고 칼라분은 이 번 이렇게 해서, 아니면 신데렐라 모듬 세트, 칼라분 모듬 세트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. 네, 남은 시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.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 더 더워지겠지만 그래도 이 더위는 언젠가 지나가겠죠. 이 더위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우리가 되어보아요. 감사합니다.